안녕하세요. 목포 동부시장에서 장사 횟집을 하고 있는 이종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원래 저희 아버지가 배를 하셨어요. 이제 생선이나 회 같은 거는 뭐 태어날 때부터 먹었다 해도 과언이 아니죠. 그리고 광주에서 장사를 십 년을 했는데, 아, 광주 이제 큰 마트 있잖아요. 수산코너에서 이렇게 운영을 했어요. 수산코너를. 십 년 정도 하고 이제 고향을 내려오고 싶어가지고 이제 어디 가게를 하나 오픈할까 하던 참나에 전통시장에 들어가면 더 좋겠다. 왜 이제 유동인구도 많고 그래서 한번 들어가 보자 해서 이제 운 좋게 동부시장에 들어오게 됐죠. 아, 저희 가게는 이제 보시면 다 회 한 접시가 만 원입니다. 자, 한 접시가 최소 만 원부터 만 오천 원까지 그래요. 당연히 이제 이렇게 말씀하시면 이제 선어회 아니냐, 뭐 죽은 횟감이 아니냐 그러는데 다 살아있는 활어들입니다. 저희는 하루를 하루에 쓸 만큼만 그날 그날 바로 산지에서 드립니다. 어, 당일 직송을 해서 받기 때문에 회가 맛있어요. 계속해서 싱싱한 활어회를 아니면 해산물들을 어, 한 접시에 만 원에 만 오천 원에 이렇게 저렴하게 계속 판매할 생각입니다. 음, 힘든 시기에 저희 가게 오셔가지고 저렴하게 한번 드시러 오십시오. 어, 앞으로도 싱싱한 해산물들을 또 싱싱한 횟감들 고객 여러분들께 최대한 청결하게 장사하도록 보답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저희 가게 많이들 찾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